까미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로블 로구울 스튜디오라 치면 제 영상이 제 하나 일 위로 뜨는데요. 이게 벌써 사천육백 조, 조회수가 돼버렸습니다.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로구울을 치면 생기는 일. 자, 그럼 이제 이걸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안 봤던 스튜디오나 또한 거기서 약간 변종된 로블록스를 까시면 로블록스 스튜디오는 저절로 깔려져 있습니다. 자, 만약 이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한 번도 안 키셨으면 먼저 자기 로, 로블록스 계정에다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저의 이 로블록스 이름은 이 차 비번을 버리티 해주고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 Base Plate 스테이지. Base Plate 스테이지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스테이지죠. 그 외 말고도 오비나 이제 시티 같은 경우는 있는데, 일단 초반에 일단 가져오는 거니까 베이스 스테이지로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자, 조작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작법은 어, E를 누르면 하늘 위로 날아가요. 하늘 위로 가고, W 누르면 앞으로, S 누르면 뒤로, W, 아니, D를 누르면 이제 왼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해보시면 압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로는 화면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 레이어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자, 이렇게 하면서 Shift를, 아니, Shift 누르면서 하면 약간 느리게 움직이죠. 아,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이렇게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뭐, 홈, 모델, 테스트, view 이런 게 여러 개 있는데 이건 다 무시하고 무브랑 scale, rotate만 알아두세요. Rotate는 캐릭터를 회전, 스케일은 캐릭터의 크기를 조정하고 무브는 캐릭터를 움직일 때. 자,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더지 좀비 있잖아요. 좀비를 이렇게 가져오고 스케일을 눌렀다 하면 이런 원이 뜹니다. 이런 원으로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키울 수도 있고 크기를 작게 할 수도 있습니다. 크기를 이만큼, 이만치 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무브 같은 경우는 얘를 움직, 우리를 앞뒤로 움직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로 시티라고. 헉, 너무 커가지고 안 들어오나 설마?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로 시티입니다. 자, 제가, 제가 바라던 로구울이, 로구울 맵이에요. 만약에 수시가 로구울 맵을 업데이트 한다 하면 한 이렇게 이제 리메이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바이크도 있고, 그다음에 집도 있고.
만약에 수시가, 어, 이거 왜 들어간 거지? 일단 이 사람의 덕후인가봐요. 일단은 수시가 리메이크, 만약에 로구울 업데이트를 빠르게 리메이크 한다 하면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엔. 이게 가장 예뻐요. 그쵸? 주유소도 있고. 로구울 맵은 지금 훨씬 커요. 네, 로구울 맵 크긴 크지만 한번 이렇게 씨씨지 형태도 살려보는 거 어떤가? 미래의 로구울 맵, 미래의 도쿄, 미래의 도쿄 맵처럼 도쿄타워도, 이, 이 도쿄타워거든요. 도쿄타워도 건설을 하고 약간 미래의 로구울 맵으로 이걸 한번 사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 약간, 이걸 약간 이제 변형을 해서. 아, 이거 추억이다. 여러분, 이게 에, 뭐지? 이게 에토인가? 에토 그때였나? 이게 그 프린팅 비슷하긴 하네요. 에토, 에토 때, 에토 처음 리메이크 전쯤에 나왔던 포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이 공룡. 야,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공룡에다가 제가 켄카네키 카고네를 붙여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붙일 수도 있더라고요. 일반 공룡에다가 켄카네키, 카네키 이제 카고네를 붙이니까 이렇게 돼요. 공룡에다가. 신기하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것은 노로 되면서 좀 변형된 게 몇 개 있습니다. 바로 이거입니다. 이게 진짜 프린팅이 잘 나왔는데요. 노로 가시 가시 하나가 프린팅이 잘 나왔습니다. 이거를 사실상 제가 원하던 건 이 노로 꼬리를 한번 이제 노로한테 붙여보고 싶은데 아쉽구만. 이게 전체 선택이 아직 안 되거든요. 어, 전체 선택 됐다. 잠시만요. 잘하면 이거 노로 얘 뒤에다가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노로 얘, 얘 노로 뒤에다가 붙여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보고. 오케이, 됐다. 내려졌다. 자, 나 안 내려지든 안 내려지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크기를 딱 맞춰야 돼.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 얘를 옆으로 약간 이렇게 스치도록 보내주고, 옆으로, 옆으로, 얘가, 얘가 옆으로 가자. 차라리. 안 되는 건가? 오케이, 됐다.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얘가 이제 뒤로 오면 되겠죠. 뒤로 이렇게 옷이 여기 딱 가운데 딱 중앙에 딱 맞아지거든요. 자, 이걸 이제 다시 조정을 해가지고 얘를 이제 밑으로 내리면 되겠다. 아, 이거 약간 어려워. 여기는 조정 레이어 있죠? 여기 있는 거 이제 밑으로 내리면 돼.
아니다. 노로가 위로 올라오는 방법도 있다. 노로가 위로 올라오고 이게 약간 이렇게 그 약간 그럴싸하게 만들어줍니다. 뒷모습 보면 약간 띄어져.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이 뒤에 간에 이 간격이 있어가지고 붙일 수가 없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삭제를 하면 이렇게 프린팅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노로! 노로입니다. 노로. 노로 카고는 일 단계 모형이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제 뒤에다가 붙여본 건 아니어도 약간 뒤에 약간 알, 알맞게 끼워봤는데 그래도 앞부분, 앞부분에 보면 꽤 걸맞게 맞아졌죠? 자, 이제 다음. 노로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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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박한 카고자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노로 예전 때 모습인 것 같네요. 이거 예전 때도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이 크기가 엄청나. 그냥 카고자 한, 한 대무거리를 완전히 한 기분입니다. 그 와중에 이제 카타나인가 긴쿠인가 긴쿠이 같은 건 들고 싸우려는 우리 케이 칠 사 오 사 오 삼 씨 아주 용기가 보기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것은 씨씨지 이크샤입니다. 이크샤. 저 개인적으로 이크샤 스킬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크샤 스킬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만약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제 컨트롤 브이 해가지고 여기다 두고, 컨트롤 브이 해가지고 여기다 두고, 컨트롤 브이 해가지고 막 여기다 둔다 하면 이제 아오기리까지 이렇게 모여나가지고 전쟁을 벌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배로, 더 배로 만드는 거죠. 더 배. 더 많게, 더 강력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오기리 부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또 전체 선택을 해가지고 또 복사를 해가지고 또 거기에 또 아오기리 부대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엄청난 병력이 만들어집니다. 아오기리에. 자, 이게 총, 어, 저희가 잡았던 아오기리 부대원들이라 보면 됩니다. 사실상 오토 돌릴 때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아오기리를 잡죠, 우리는. 자, 여기서 부대원들 하나 더 소환. 이렇게 해가지고 서버 터지도록 거의. 난, 난, 야, 거의 대전쟁급인데, 이거? 복사 붙여넣기가 엄청 사기인 게 수를 엄청나게 늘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도 복사 붙여넣기 됐으니까 이렇게 맞춰주면 아오기리의 부대원들이 딱 만들어집니다. 와, 군단이죠, 거의. 자, 군단이 이제 여기다가 뭐 넣냐? 야, 약간 포스를 잡아보자. 먼저 쫄병들 앞에, 아오기리 쫄병들 앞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쯤 이제 에토. 가운데쯤 이제 에토. 에토, 에토, 에토가 이제 옆을 이제 앞, 앞쪽으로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로테이션을 돌려줍니다. 이쪽으로 돌리고, 돌리고, 돌려, 돌려.
아, 이게 앞, 앞쪽을 못 보나 얘는? 얘는 이제 앞쪽을 못 보는 건가? 자, 그럼 이렇게 보고 내, 내 화면이 달라지고 한번 봐보자. 아, 그렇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네. 오케이. 그렇다면 바로 뒤에 있게. 오메! 나이스! 야, 이게, 이게 진정한 에토지. 이게 진정한 에토지. 하지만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군단별 에토도 필요하니까 에토 여기다 두고. 자, 먼저 아오기리 부대원들 다 세워놓은 다음에 어, 나머지 있는 보스들 다 가지고 와야겠죠, 이제. 에토. 에토 일단 삭제하고 에토 가져오고. 자, 이렇게 가져오면 에토 엄청나게 큰 게 하나 나오거든요. 일단 얘는 줄여줘야 됩니다. 너무 큰 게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이렇게 저작권 걸린, 어, 모션들은 다 이제 움직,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얘네를 클릭해가지고 다 옮기는 수밖에. 이렇게 다 전원. 야, 너무 많아가지고 클릭이 안 돼. 전원 다 클릭을 한 다음에 돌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모션 회전이 안 되네, 아예. 망했어요. 이게 모션 회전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 모션 회전이 안 되고 이제 앞만 보, 앞만 봐요, 앞만. 그래서 이제 모션 회전이 가능한 애들만 가지고 오는 게 나을 것 같다. 먼저 일단 앞에 켄카네키 한 대 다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노로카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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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로카구자 여길 보면 안 되지. 야, 여기 보면, 야, 여기 보면 안 되고 저기를 봐야지. 잠깐, 잠깐만. 일단 노로카구자는 여길 보면 안 되고 저기를 봐야지. 오케이. 너 돌릴 수 있니? 친구야. 너도 돌릴 수가 없구나. 그렇다면 너 그냥 노로 그냥 가 있어라, 야. 아, 애들이 다 이쪽만 보고 있어. 아깝기도 하네. 오, 됐다. 야, 노로 이제 여기 본다. 이제 노로를 옮겨가지고 뒤끝집에다 놔볼게요. 오케이. 노로 약간 크게, 큰 느낌으로. 자, 스케일 범위도 키워주면서 노로의 강력함을 나타내고. 자, 아오기리 쫄병들과 켄카네키, 그 다음 이제 노로 있고. 자, 이제 에토, 에토. 타타라 같은 경우는 카고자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어, 하도록 할게요. 에토 엔피씨. 자, 에토 엔피씨까지 지금 여기를 봤습니다.
자, 이렇게 거대하게 좀 에토는 에토도 뒷집에서 이렇게 거대하게 놔두도록 할게요. 공중에 뛰지 말고 뒤로 빠지면서. 나이스, 좋아. 와, 완벽하다. 이 아오기리 부대원들과 노로와 에토 플러스 켄카네키. 그 다음 이제 필요한 건 다 뭐냐? 타타라. 타타라까지! 타타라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오기리 부대 이제 더 생각나는 거 없나? 슈, 츠키야마 슈. 츠키야마 슈는 아오기리가 아니구나. 아오기리 선 부대원들 아니구나. 켄카네키는 예전 때 아오기리 갔다가 나온 적이 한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넣은 겁니다. 어, 아오기리가 아야토도 있는데 아야토는 일단 안 보이고, 토우카. 일단 아야토 대신 이걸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토우카는 일단 가지고 와볼게요. 자, 카로시마 토우카, 카로시마 레빗, 레빗, 레빗 토우카. 아니, 안돼, 안돼. 일단 카, 어, 어, 아오기리 아닌 건 들어가면 안돼. 뭐 있었지? 일단은 여기까지만 된 것 같아요. 이제 씨씨지를 공략을 해봐야 되는데 씨씨지 병사들이 있나? 어, 씨씨지 병사들이 있나? 병사들이 있으면 좀, 좀 좋을 텐데. 음, 아깝구만. 일렬로 딱 써가지고 되게 멋있죠? 우. 일단 배속이 돼서 좋긴 한데, 음, 이제 얘는 이제 누구랑 싸워야 한다면 바로 노로랑 싸워야 됩니다. 딴딴 따다단. 노로랑 싸워야 됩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큰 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크게 할지는 제 마음입니다. 자, 이 노로랑 저 상대편 노로랑 싸워야 됩니다. 얘는 이제 과부하에 걸린 노로입니다. 자, 이 노로랑 이제 아오기리 부대원들이 싸우면 누가 이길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크게 만들어주시면 조정이 안 돼. 오, 오. 자, 아무튼 지금 이 노로 카고자 와, 이 쫄병들의 전투가 벌어지는 시간입니다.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얘네들 시점으로 보자. 얘네들 시점으로 보면 얘네는 엄청 거대한 거야. 야, 노로야, 너 잘 이길 수 있니? 혓바닥만 삐죽 내미지 말고 너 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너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과연 이 아오기리 병사들은 저 큰 노로를 이길 수 있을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빠이빠이!